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으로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됨을 고백합니다. 찾아오시고 붙잡아 주시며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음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은혜, 주님 말씀 사모하는 심령들에게 주님의 음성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주일도 예배할 때 우리의 고백이 허공을 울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시고 이미 예비하신 은혜와 사랑이 받아 누려지는 드림과 받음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모였습니다. 여러 가지 지켜야 할 수칙과 조건들 가운데 있지만 기쁨과 감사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가정에서 예배하는 심령들에게 큰 위로와 안위를 더하여 주옵시고 모이기를 사모하는 마음 위에 주님의 만져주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 계시는 곳에 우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이 있는 곳에 우리가 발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더 분명하게, 더 선명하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주님 발걸음 옮기실 때 주님 가시는 걸음을 우리도 뒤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을 드립니다. 수고하고 땀 흘린 열매를 구별하여 바칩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심령들에게 성경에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손이 복 있는 손 되게 하시고 그 손으로 하는 일들마다 주님의 능력이 돌보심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가시는 곳마다 따라다녔습니다. 큰 무리가 주님을 따른 이유는 마태복음 4장 마지막 부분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4장 23절부터 25절을 잠시 살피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또한 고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여러 지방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4장 24절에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주님의 능력이 필요한 사람들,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4장 25절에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두 도시가 아닙니다. 한두 지역도 아닙니다. 갈릴리 호수 주변의 도시에 사는 사람들, 데가볼리라고 당시에 불렀던 새로 형성된 신도시에 사는 사람들, 또 수도 예루살렘을 비롯해서 온 유대 지역의 사람들, 심지어 요단강 건너편에 사는 사람들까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모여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천국 복음 가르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산에 오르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7장까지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5, 6, 7장을 산상수훈 혹은 산상보훈이라고 부릅니다. 저 유명한 팔복으로부터 시작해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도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산상수훈 말씀의 가장 큰 주제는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자격과 그들이 누리는 복이 팔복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천국 백성의 의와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천국 백성이 마땅히 살아야 할 삶과 가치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올바른 분별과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산상수훈의 시작이 오늘 본문인 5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앉으셨습니다. 산에 올라가신 이유는 많은 무리들에게 더 잘 말씀을 전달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평지에 사람이 많이 모이면 멀리 떨어진 사람은 주님이 안 보이죠. 그래서 우리 잘 알고 있는 삭개오 같은 사람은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 보려고 애를 쓰잖아요. 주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조금 높은 곳으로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산은 우리 흔히 생각하는 등산을 해야 하는 정도의 산은 아니고요. 약간 경사가 져 있는, 완만하게 내리막이 돼 있는 넓게 트인 공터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학자들이 찾아낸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곳으로 추정되는 장소가 유대에 몇 곳 있다고 합니다. 많은 무리가 조금 위쪽에 올라가서 말씀하시는 주님을 잘 볼 수 있고 또 음성도 또렷하게 잘 들리는 장소입니다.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 나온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제자들이 나온지라.
여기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분명 무리였습니다. 많은 무리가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천국 복음 듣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산 위에 오르시자 그 앞까지 나아온, 쫓아온 사람들은 제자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자의 범위가 사도들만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참으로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까지인지 정확한 범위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무리와 제자가 구별됐다는 것입니다. 한 구절 안에서 무리와 제자가 따로 언급된 것은 무리는 제자가 아니고 제자는 무리가 아니기 때문이죠. 분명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오르셨으나 말씀을 듣고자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은 제자들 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로 넘어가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무리를 보시고 산 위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5장, 6장, 7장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 말씀을 마치시고 산에서 내려오시니까 다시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는 동안 이 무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산 아래에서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이 사람들은 왜 산에 오르지 않았을까요? 왜 예수님 따라가지 않았을까요? 왜 예수님이 다시 내려오시기만을 기다렸다가 다시 따라가기 시작했을까요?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산에 오르기가 귀찮고 번거롭습니다. 이 외에 다른 이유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내려오시자 예수님께서 또 다른 이적, 또 다른 병고침을 행하실까 그것을 보기 위해서 따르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는 제자와 무리가 분명하게 구별됩니다. 제자는 누구입니까? 자신이 그동안 소중히 여기던 무엇인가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의 첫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시작을 알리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바로 다음에 4장 18절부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들을 부르십니다. 제자들의 반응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장 20절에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4장 22절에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부르시는 예수님 앞에 제자들이 공통적으로 보인 반응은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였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야고보와 요한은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제자가 됐습니다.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말씀은 제자됨의 시작과 본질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제자됨은, 진정한 제자는 이전에는 그거 없으면 못 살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 믿고 바로 그것들을 버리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어서 가진 것 더 많이 가지고 예수 믿어서 누릴 것 더 많이 누리는 게 아니라 이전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던 매여있던 것들을 버리고 생명을, 빛을, 진리를 알고 소유하기를 바라는 것이 제자의 시작입니다. 말씀 앞에서 아무것도 버리지 않으면서 무엇 하나도 포기하지 않으면서 내려놓지 않으면서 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요한복음 6장 31절에서 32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직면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요구하는 내가 바꾸기를, 내가 버리기를, 내가 교정할 것을 요구하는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미 진리를 알고 이미 자유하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율법으로 대표되는 이미 진리를 소유하고 있는 내가, 진리의 전파자요 전수자인 내가 누구의 종이길래 자유하게 되어야 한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주님 말씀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 말씀 앞에 자기 삶을 조정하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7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을 직면하지 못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꾸고 교정하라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은 좋아합니다. 십자가를 거는 것도 좋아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좋아합니다. 그러나 자기 십자가, 나의 십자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지 주님을 아는 사람은 되는데 주님의 제자가 되지는 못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시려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으나 제자들만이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가시자 수많은 무리가 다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대체 산 아래서 무슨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렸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무리들을 그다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6장 15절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는 하는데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서 나라를 일으켜 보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로부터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한 번만 절하면, 한 번만 절하면 천하만국 다 주겠다고 하였지만 거절하셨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임금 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떠나가신 예수님을 따라와서 대체 어디 계셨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메시아로 인정해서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오병이어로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이유가 아닌 다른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무리를 주님께서는 멀리하셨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이 끝나는 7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교훈이 있습니다. 7장 28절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말씀 시작하실 때는 1절에서는 5장 1절에서는 분명히 무리를 보시고 산 위에 올라가 앉으셨으나 제자들이 나왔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마치실 때는 무리가 보고 놀랐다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산상수훈 끝날 때 기록된 이 무리들을 두고 산 아래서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지쳐서 대체 언제 내려오시나 하다가 뒤늦게나마 따라온 무리들로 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기준으로 보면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오르셨을 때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온 제자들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끝까지 산 아래에 있다가 말씀 끝나자 다시 예수님을 따라다닌 무리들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산 위에까지 뒤늦게라도 쫓아 올라와서 예수님 말씀 듣고 놀란 무리가 있습니다. 산 아래에 있는 무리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바라는 것은 단지 이적일 뿐입니다. 떡을 먹고 배부른 것, 그것을 원합니다. 산 위에 있는 무리들은 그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놀랐습니다. 말씀을 듣고 놀라는 것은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거기에서부터 믿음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번 말씀을 듣고 놀라워하는 것과 무엇인가를 버려두고 제자가 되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제자들은 무리와는 다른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가시는 곳이 산 위면 산 위까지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배를 타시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시면 거기도 이미 동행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시나요? 주님 말씀하실 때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마음 쓰일 만한 여러 일들을 버려두고 주님 말씀 앞에 나아오는 사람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가시는 곳이 어디든지 끝까지 가기를 원하는 제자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고 놀라기는 하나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는 못하는 무리입니까? 아니면 산 위에 오르는 수고조차 하기 싫어서 그저 먹고 마시고 누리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서 떡 먹고 배부르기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말씀 끝나고 내려오시기만을 기다리는 무리입니까? 오늘 말씀은 무리와 제자, 무리가 아닌 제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상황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여기도 많은 것들이 이제는 금지됐습니다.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예배는 어떤 모습으로 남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측도 하고 전망도 합니다만 누구도 가보지 않은, 모두가 처음 겪는 일이라 아무도 정확하게 가는 경로를 제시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현실이 무리와 제자를 더욱더 분명하게 구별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주일에 찬송하지 못하지만 우리 각자의 사적인 자리, 골방에서 더 많이 찬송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나올 것입니다. 교회에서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지 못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나올 것입니다. 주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나누지 못하지만 성령 안에서 서로 교제하며 더 친밀한 영적인 사귐을 갖는 형제 자매들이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반면에 낯설고 하면 안 되는 것이 많고 불편하고 여러 가지 까다로워진 조건을 이유로 주님 곁에서 더 멀어지는, 절대로 힘들고 어렵게 산 위에까지 따라 올라가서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 무리들도 나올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여러분이 되고자 하는 것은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의 자리가 어디이든지 우리도 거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번거롭고 내 것 버려두어야 할지라도 주님 부르시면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떡을 먹고 배부르려 따르는 무리가 아니라, 그저 듣고 놀라는 무리가 아니라 주님 말씀 듣고 믿어 구원받은 백성이자 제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